こんにちは。西の国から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닝겐です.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박닝겐 디지몬 카이저. 네, 자, 오늘의 리뷰는 바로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바로바로 피노키몬 리뷰. 네, 오늘은 어둠의 사천왕 중 하나인 피노키몬을 리뷰할 겁니다. 이번에 신규 업데이트 되면서 추가가 되었죠. 네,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자, 오늘의 친구 다티리몬이라고 돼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 이름은 통통몬입니다. 네, 자, 통통몬 친구 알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알을 부화시켜 볼까요? 이 알람식의 아이템을 우클릭합니다. 쫑! 안녕 친구. 자, 이제 데리고 나가도록 하죠. 자, M키를 눌러서 디지몬 선택하고 이 뭐냐 쉼표로 원하는 command를 바꿔준 뒤 이제 마침표를 누르면 네, 그대로 되니깐요. 잘 알아두시고요. 넌 뭐냐? 저리가! 네, 그러면 이제 <laughs> 자, 이 통통몬을 진화시켜 줍시다. 우선 버드몬이 돼야 돼요. 패킷이 필요합니다. 언제나 필요한 우리들의 친구, 아니, <clears throat> 네, 패킷 넣어주고요. 다른 건 필요 없고 에너지 채워줍니다. 100. 네, 에너지 100 채워주고 깐다! 통통몬 진화! 버드몬. 네, 버드몬입니다. 자, 이제 이 버드몬에서 바로 이 머쉬몬, 네, 머쉬몬으로 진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머쉬몬은 특이하게도 이 버섯이 필요하다네요. 이 빨간색 버섯, 주황색? 이거 빨간색? 이 버섯이 있거든요, 이거? 이 아이템을 인벤토리에 넣어줘야 돼요. 넣어주고, 자, 레벨 14에 나이, 힘은 35. 네, 힘은 됐고, 나이는 3살. 이제 나이는 알람시계에 우클릭 해주셔서 먹이시면 나이가 오르죠. 네, 그리고 행복함, 이 해피슈룸 먹여주고요. 네, 됐네요. 자, 그러면 가도록 하죠. 간다, 버드몬 진화! 에너지. 에너지. 깜빡했네. 자, 버드몬 진화, 머쉬몬. 네, 성장기의 머쉬몬입니다. 네, <laughs> 버섯이죠. 뭔가 좀 <laughs> 메이플에 나올 필인데 지금 이거? 메이플에 나올 필이야. 자, 어쨌든 머쉬몬이고요. 이 머쉬몬을 이제 우드몬으로 진화시켜줘야 돼요. 레벨 22, 나이는 6살, 행복함 65. 네, 됐네요. 자, 이제 이 우드몬 계열로 진화를 해서 피노키몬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에너지 채워줬나? 오케이. 가도록 하죠. 머쉬몬 진화! 우드몬. 자, 성숙기의 우드몬입니다. 네, 우드몬. 말 그대로 나무예요. 네, 자, 이렇게 생겼고요. 네, 꽤 모델링이 괜찮아요. 네, 꽤나 괜찮네요. 자, 이제 이 우드몬. 네, 앉으면 이렇게 되네요. 네, 이제 이 우드몬에서 완전체의 쥬레이몬이 됩니다. 여기 체리몬이라고 돼 있는데 쥬레이몬이에요, 이게. 이제 어둠의 문장을 필요로 합니다. 네, 어둠의 문장을 인벤토리에 넣어주고요. 레벨은 33 맞춰주세요. 네, 나이는 9살. 행복함 75. 자, 그러면 가도록 하죠. 우드몬 진화!
쥬레이몬. 자, 완전체의 쥬레이몬입니다. 와, 쥬레이몬 되게 커요, 진짜. 와, 되게 커. <laughs> 와, 크기 봐라, 와. 일단은 모습이 와우. 이거 모델링 진짜 좋네. 오. 네, 쥬레이몬. <laughs> 네, 쥬레이몬 그 자체예요, 이거. 이 지팡이 이것도 있고. 이 쥬레이몬이 엄청 크죠, 원래. 네, 진짜 잘 반영했네. 와, 크기 봐. 진짜 커요. 이거 나한테 다가오면 무서운데 좀? <laughs> 네, 앉은 모습을 볼까? 오! <laughs> 네, 나무가 <laughs> 되었습니다. 자, 자연과 하나가 되었어요. 자, 이제, 한번 싸움을 붙여볼까? 가라, 어? 공격 모션인가, 방금 그거? 머리 흔들지 않았어? 자, 다시 봅시다. 오, 머리 막 흔들려. 오. 아, 이게 혹시 그거 아닐까요? 좀 전에 팔도 저 머리에다가 했는데, 그러니까 이 체리를 이 손으로 털어서 공격하는 거 아니야? 아, 어쨌든. 네, 그런 공격 모션이 있다는 거. 자, 이제 이 쥬레이몬에서 Puppetmon, 이제 이 Puppetmon이 피노키몬입니다. 피노키몬이 되려면 블랙 디지와이스를 인벤토리에 넣어주고요. 그리고 레벨은 44. 자, 레벨은, 아니, 나이는 12살. 행복함 85. 에너지 채워주고요. 쥬레이몬 진화 피노키몬. 자, 궁극체의 피노키몬입니다. 네, 아, 피노키몬, 네. 0.9.7C 버전 업데이트 됐을 때, 이미 보긴 했지만, 네, 모델링이 굉장히 좋아요. 역시 최신 거라 그런지, 네, 모델링이, 네, 좋은 편입니다. 일단 이 망치 들고 있고요. 이 피노키몬, 어둠의 사천왕 중 하나죠. 다크마스터즈. 자, 이 피노키몬 한번 오케이, 적절한 친구가 있네요. 가라. 네, 어우, 망치로, 오케이. 망치, 망치, 망치 어택. 야, 이거죠. 역시 최신 버전에 추가된 거라 그런지 공격 모션이 있어. 이거죠. 네. 야, 피노키몬. 한 번 더. 네, 피노키몬 좋네. 자, 어딨어? 가랏! 네, 망치 같다. 오케이. 오, 좋아요. 오, 공격 모션 마음에 들어, 진짜. 자, 이제 이 피노키몬 앉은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laughs> 이렇게, 네. 이렇게 진짜 인형 같은 모습을, 네, 꼭두각시 같은 모습을 보여주죠. 네, 앉은 모습 이렇게 생겼어요. 야. 자, 이렇게 해서 피노키몬 리뷰 여기까지고요. 네. 자, 역시 새로 추가된 디지몬이라 그런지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다음 리뷰는 저도 몰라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이 되쇼.